구월 십삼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새로운 한 주간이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교회와 가정과 여러분 회사, 직장 모두에, 특별히 학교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부터 사 일 동안 초대교회의 모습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증거합니다. 한 네 번 정도에 걸쳐서 초대교회는 이런 교회다, 그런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초대교회를 닮아가는 교회다. 이게 참 많은 교회들이 그런 그 표를 내걸고 또 현수막도 이렇게 내걸고, 그래서 초대교회를 좀 닮아갔으면 좋겠다. 초대교회는 언제냐면 바로 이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던, 그리고 베드로가 아, 한 번의 설교로 막 삼천 명이 회개하고 구원받고 그랬던 그, 그 당시의 그 교회, 아, 정말로 그 당시의 교회는 정말로 어, 교회 중에 교회, 또 가장 본이 되는 교회, 교회다운 교회, 아, 교회 중에 교회, 정말 어, 교회는 이런 곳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또 우리가 함께 읽고 말씀을 우리가 접해보면서 한 사 일 동안 정말 우리 교회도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정말 우리 교회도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온 교회들이 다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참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어떤 간절한 바람을 갖게 됩니다. 도대체 어떤 모습인가? 초대교회가 처음에 이 교회, 제자들이 있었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던 이 교회는 어떤 교회냐? 오늘은 한 두 가지를 먼저 살펴보는데요. 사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다. 이게 사도들이 말씀을 잘 가르치고 또 사람들은 그 말씀을 잘 배우고 그랬던 교회다 이거예요. 교회가 뭐하는 교회냐, 뭐하는 곳이냐, 그럴 때에 말씀이 잘 준비되어서 잘 가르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는 그곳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거죠. 교회 말씀이 빠져있고 그냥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한다면 그 교회는 본질을 잃어버린 것이에요. 자, 우리가 근데 조심스럽게 눈여볼 볼 것이 뭐냐면, 초대교회에서 이 가르치는 사람들은 이 사도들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좀 잘 배우지 못한 사람들, 평생 고기나 잡고 그저 그냥 민중운동이나 했던 그런 사람들도 거기 여러 명 있고, 제대로 이렇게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는데, 그들의 성령 충만의 어떤 그 사건 이후에는 아, 그들이 놀랍도록 말씀이 달라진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사도들의 말씀을 잘 받아들인 거예요. 사도들은 또 잘 가르치고. 여러분, 삼 년 동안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의 어떤 그 행적을 다 보았을 것이고, 가르침을 들었을 것이고, 기적을 목격했을 것이고, 그러한 것들이 이 사도들을 통해서 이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는 것이에요.
저들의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나서 보니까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의미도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지, 그것은 누구 때문에 그랬는지, 이런 것들을 잘 사도들이 가르치니까 사람들이 그 겸손하게 그 말씀을 잘 받았다고 하는 것이에요. 뭐 큰 교회들은 목사, 담임 목사님도 계시고 부목사님들, 전도사님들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은 우리 교회는 저 혼자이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의 말씀을 잘 준비해서 날마다 여러분에게 성경 말씀을 전할 때에 저는 잘 가르치고 잘 전하고 최선을 다해서 정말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해서 가르치고, 그리고 여러분은 그 말씀을 잘 배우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다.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다. 얼마나 말씀을 사모했겠는가? 얼마나 참 그들이 그 말씀을 전하고 경청했을 때에 얼마나 그 진정성이 있었겠는가. 참 안 봐도 이 당시에 어떤 모습이 생생하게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설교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는 그 말씀을 진실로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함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들으면서도 뭐 말씀이 뭐 저래, 말씀이 마음에 안 든다고, 그 말씀은 에? 에, 내게 필요 없다고, 자꾸 말씀이 에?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말씀만 계속 전한다고, 뭐 이렇게 그 말씀을 어, 그렇게 받는다면 그 사람은 말씀을 받을 준비가 안 돼 있는 것이죠. 그 말씀을 잘 받아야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사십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들이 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볼 때에 교제하며 떡을 뗀다 그런 말이 있어요. 교제하며 떡을 뗀다. 이것은 뭐냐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이 서로 모여서 만나서 교제하고 서로 떡을 떼면서 관계를 갖는 곳이다. 여러분, 교회가 사람들이 많이 모여, 모이지 않습니까? 뭐 몇십 명도 모이고 몇백 명도 모이고 또 큰 교회는 몇천 명도 모인데, 모이는데 중요한 것은 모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성도들의 아름다운 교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떡을 뗀다라고 하는 것은 함께 먹기도 하고 함께 인간적인 교류도 있는 것이고 함께 대화도 나누고 함께 위로도 하고 또 위로도 받고 뭐 이런 것들이 교회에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바로 그런 것이 있었어요. 예, 교회라는 것이 여러분 교회를 다닐 때에 이런 것이 없으면은 신앙생활 하는데 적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처음에 교회 나오는 사람이 있는데 아무도 말을 거는 사람이 없거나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이 없거나 아무도 교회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교회에 온전히 적응이 될까요? 정말 힘들어서 너무 참 사는 것이 어렵고 뭔가 좀 위로받고 싶어서 교회에 왔는데 아무도 위로해 주는 사람이 없고 아무도 사랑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교회에 온전히 남아 있겠습니까? 떠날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그런 사람이라면 아, 무슨 교회가 참 이렇게 차갑고 냉정하고 내가 생각했던 교회하고는 다르구나 그러면서 다른 교회를 찾아가거나 아니면 교회에 실망해서 교회를 떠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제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교회를 처음 다녔거나 아니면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서로 위로하고 위로받고 서로 사랑을 나누고 어? 그런 어떤 그, 어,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문제도 많이 있지만은 교회가 어때야 되냐면 어, 사람들 간에 서로 잘못하고 지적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삼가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너 이거 잘못했다 지적하고 잘못을 들춰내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그 부정적인 평가를 하면은 안 됩니다. 늘 긍정적인 그 사람의 좋은 면을 보아주고 그 사람의 긍정적인 것을 살려서 헌신할 수 있도록, 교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교회가 참 좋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 바로 교회다. 그리고 서로 따뜻한 사랑의 위로를 베풀어야 됩니다. 교회를 처음 나왔건 교회를 오래 다녔건 우리 모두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하지만 우리 사람들끼리도 서로 위로받고 위로하는 그런 관계가 필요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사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세상에서 어려움을 만나게 되고, 어떤 사람은 회사의 어려움을 겪어서 실직도 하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은 사업이 잘 안 돼서 부도가 나기도 하고, 몸이 아파서 고통 속에 있기도 하고, 가정이 정말 너무 힘들어서 정말 살기가 어려운 그런 사람들이 또 그런 삶이 있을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럴 때 서로 우리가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위로가 많이 필요하죠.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 세상에 한 명도 없습니다. 이 교회는 서로 위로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가급적 상대방의 말을 잘 경청하고 공감할 수 있는, 내가 말하는 것보다 들어주고 또 공감하는 그런 모습이 또 필요합니다. 도울 일이 있으면 서로 적극적으로 서로 돕고 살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내가 쓸 것을 좀 나눌 수 있고 그런 거 적극적으로 돕는 모습이 필요하다. 이 모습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다. 그 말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많은 어려움을 겪는 중에 하나가 사람들 간의 어떤 문제, 분쟁, 또 사람들 간의 어떤 부딪힘에서 오는 상처, 실망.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오히려 위로받기는커녕 아픔을 갖게 되고 교회를 떠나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초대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니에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살았던 이 초대교회는 바로 가르침과 그리고 잘 말씀을 배움과 그리고 성도의 교제가 활발했던 그런 아름다운 교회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또 우리의 모습이 이런 초대교회와 같은 아름다운 교회로 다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와서 머무를 수 있는 교회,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편안하고 푸근하고 좋아할 수 있는 교회. 그러려면 우리가 초대교회 같은 그런 모습을 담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모하십시다, 여러분. 이런 교회는 부흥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교회는 분위기가 좋아서 교회 다니면서 신바람이 나는 교회입니다. 믿음생활, 신앙생활이 이보다 더 재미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교회 오고 싶어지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거예요. 왜? 교회 가면 너무 재밌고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하고 믿음생활하고 교회 다니는 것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좋은 것이죠.
이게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물론 우리들이 본받아야 될 교회의 모습임을 깨닫고 우리 모두가 이러한 일에 힘쓰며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주님께서 세운 교회입니다. 함께 은혜 나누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날로 부흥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은혜 충만하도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날로 부흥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은혜 충만하도다. 은혜가 충만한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사랑이 충만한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날로 부흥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은혜 충만하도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성령 충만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성령 충만하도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성령 충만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성령 충만하도다. 은혜가 충만한 교회, 은혜 충만, 말씀이 충만한 교회, 말씀 충만, 사랑이 충만한 교회, 사랑 충만, 성령이 충만한 교회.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성령 충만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성령 충만하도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와 가정과 여러분 개인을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초대교회와 같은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가 초대교회와 같은 그런 교회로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정말 우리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 바로 초대교회로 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초대교회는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 그리고 초대교회는 교제가 있는 교회, 사랑이 있는 교회, 은혜가 넘치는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이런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인데, 오늘날 우리들의 모든 교회들이 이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시 깨닫고 성령 충만하여서 초대교회 같은 성령 충만한 교회로 다시금 회복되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에 정말로 몸담고 교회에 적응이 되고 교회가 좋아하고 지역 사람들도 교회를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초대교회 같은 교회로 다시금 돌아갈 수 있도록 아름다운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교회가 성령이 충만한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맡기옵나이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때에 우리의 삶은 승리의 삶, 기쁨의 삶, 행복한 삶이 될 줄로 믿사옵나이다. 오늘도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